안녕하세요. 제이씨입니다. 저는 매년 4월이 되면 킹크랩을 먹습니다. 살이 꽉 차고 담백한 킹크랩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인데요. 가격이 비싸서 평소에 자주 먹지는 못하는 음식이죠. 하지만 이맘때가 되면 아주 배부르게 킹크랩을 맛있게 먹습니다. 그 이유가 뭘까요? 바로 4월은 보유한 주식에 현금 배당이 나오는 달입니다. 미국 주식은 대부분 분기마다 배당금을 지급하는 반면에 한국 주식은 대부분 연배당을 하고 있고 결산월이 12월이기 때문에 3월에 주주총회가 끝나고 한 달 이내인 4월에 몰아서 배당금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4월은 한국 시장의 추수감사절이라고도 할 수 있죠. 저는 미국 주식 투자도 하고 있기 때문에 분기 배당금도 받지만 아직까지는 한국 주식의 비중이 더 크고 배당금을 목적으로 하는 배당 포트도 한국 주식으로만 이루어져 있어 4월에 받는 배당금이 꽤 큰 편입니다. 그래서 배당금을 받으면 1년 동안 묵묵히 기다리면서 고생한 저 자신에게 보상을 해주는 거죠. 여러분도 배당금을 받으면 꼭 킹크랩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좋아하는 무언가로 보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갖고 싶던 전자제품을 살 수도 있고 옷을 살 수도 있겠지요. 그게 뭐가 되었던 체감할 만한 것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주식 투자를 오르고 내리는 사이버머니로 생각하지 않게끔 말이죠. 이런 적절한 보상이 따라줘야 몸이 기억하고 주식을 단지 가상화폐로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. 그리고 투자를 하는 데에 더 힘을 낼 수도 있고요. 다만 수익금에 비해 너무 큰 금액은 아니어야겠죠. 주식 투자의 성과를 무작정 미래의 어느 날로 미루지 말기 바랍니다. 현재 살아가는 삶의 일부분이 될 수 있도록 해보세요. 그러면 주식 투자가 더 재미있고 진지하게 느껴질 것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.